안녕하세요. 참새방앗간입니다. 올해도 저는 텃밭을 열심히 가꾸고 있는데 텃밭을 가꾸면 가꿀수록 두 가지 부분이 가장 크게 고민거리더라고요. 첫 번째는 잡초, 그리고 두 번째는 개미. 이 두 가지 부분이 아마 텃밭을 관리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큰 고민거리일 거예요. 저는 올해 이런 식으로 제초 매트를 깔았습니다. 제초 매트를 깔고 나니까 텃밭에 풀이 안 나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틀밭, 그리고 화분, 이런 식으로 화분과 틀밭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일단 잡초는 어느 정도 이렇게 제초 매트를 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문제는 또 이 개미예요. 개미가 아무래도 진딧물과 공생관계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해충을 자꾸 옮겨요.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분말형 개미약을 사다가 개미집 인근에 놓았더니 그때뿐이에요. 그때만 잠시 없어졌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개미들을 완전히 좀 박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이 벅스델타 S라는 제품을 만났습니다. 감사하게도 협찬을 받았는데 협찬을 받아보고 제가 효과가 크게 없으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제가 이 벅스델타 S를 개미집 인근에 뿌려놓고 열흘이라는 시간을 기다려봤어요. 열흘이라는 시간 동안 또 이틀은 비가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. 그런데도 효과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이런 식으로 분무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개미집 인근에 그냥 뿌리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이 벅스델타 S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사용 방법과 취급 시 주의사항을 꼭 한번 읽어보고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마스크를 쓰고 장갑을 꼭 착용하고 이 제품을 사용하세요. 이런 식으로 텃밭에 개미집을 제가 발견했는데 이 벅스델타 S를 여기 한번 뿌려봤어요. 저는 이걸 뿌리고 나서 뭐 그때뿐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인근에 주변 사이드로 이 벅스델타 S를 적당하게 뿌려놓은 후에 한 4, 5일 정도 지나니까 개미가 아예 없더라고요. 개미가 없어지기 시작한 시점은 벅스델타를 뿌리고 한 1시간 정도 있으면은 개미가 안 보여요. 그리고 열흘이 지났는데요. 이 주변에 지금 풀이 많이 났잖아요. 비도 이틀 동안 많이 내려서 저는 다시 개미가 아, 여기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로 신기하게 개미가 한 마리도 안 보이더라고요.
와, 어느 정도 저는 진짜 완벽하게 이 텃밭에서 개미를 박멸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. 지금 소나무 뿌리 인근에도 보면은 개미가 있어야 되는데 개미가 보이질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잡초를 좀 뽑아 볼게요. 보통 이런 식으로 뽑으면 이 뿌리 아래쪽 흙에서 개미들이 많이 나오는데 개미가 전혀 보이지 않더라고요. 벅스델타 S 효과 정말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아무리 찾아봐도 이 인근에 개미가 보이질 않죠. 엄마, 어쩜 이렇게 신기할까? 암튼 만족도 상당히 좋습니다. 벅스델타 S 구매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